공통 부분이 있는 전개식 빠르게 해볼까요? 자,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똑같은 게 눈에 보이죠? 똑같은 걸 뭐라고 바꾼다? a라고 한번 바꿔볼까요? 자, 전개해볼게요. a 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육이 되겠네요. 자, 그럼 a는 뭐였죠? x제곱 플러스 오엑스의 제곱 되겠고, 마이너스 오엑스제곱 플러스 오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정리하니까 엑스 사승 어, 플러스 십 엑스 삼승이죠. 자, 플러스 이십오 엑스제곱 되고요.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습니다. 자, 정리하면 엑스 사승 플러스 십 엑스 삼승 플러스 이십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 플러스 육 되겠죠. 자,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? 자, 여기는 어떤 게 공통이죠? 뭐 딱 보니까 좀 부호가 바뀌는 것 같은데 선생님 여기서 보입니다. 자, 요거랑 요거랑 공통인수로 뽑힐 것 같은데, 자, 한번 모양을 바꿔볼게요. A 대괄호 칠까요? A 더하기 B 마이너스 C를 묶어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A 빼기 하면 B 마이너스 C로 바뀌죠. 아, 어때요? 이제 보이죠? 자, 여기는 B 마이너스 C, B 마이너스 C가 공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 더하기 이번 large X라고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 A 마이너스 X. 아, 우리 아주 잘 알고 있는 합차 공식이죠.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앞에 거 제곱하고 뒤에 거는 뭐였죠? 자, 뒤에 거는 어, B 마이너스 C였죠? 자, B 마이너스 C를 제곱하면, 자, 전개합니다. A제곱 마이너스 B제곱, 여기서 마이너스 이비씨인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비씨가 되죠. 플러스 C제곱인데 마이너스 C제곱이 되겠습니다. 뭐 더 정리할 건 없고요. 그냥 모양상 뭐 이 정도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플러스 이비씨, 뭐 이건 크게 상관은 없는 순서입니다. 자, 다음 거 한번 해볼까요? 자, 어떻게 짝을 지어야 될까? 어, 여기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이, 오, 구. 어떻게 짝을 지어야지 똑같은 공통인수가 나올까요? 어, 그냥 요렇게 짝 짓는 게 좋네요. 그죠? 요렇게, 요렇게. 왜냐하면 여기서 칠 나오겠고요. 여기서 또 칠 나오겠죠? 자, 한번 정리해 볼까요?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죠. 자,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십팔이죠. 자, 여기를 large x로 치환할게요. x 더하기 십, x 빼기 십팔. 자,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이 나옵니다. 자, 여기서 최종적으로 X라는 것은 x제곱 플러스 칠 엑스였죠. 자, 이거를 제곱하고 마이너스 여덟 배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입니다. 자, 정리하면 엑스 사승 더하기 십사 엑스 삼승 더하기 사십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십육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이죠. 자, 이걸 정리하면 엑스 사승 플러스 십사 엑스 삼승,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하면 얼마죠? 플러스 사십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십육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더 해볼까요? 어떻게 짝을 짓는 게 좋을까요? 선생님 보기에는 요거 두 개, 그 다음에 요거 두 개, 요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이쪽에서 할까? 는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, 바깥쪽 걸 먼저 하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. 자, 이것도 large a로 치환해 볼까요? 사 a 더하기 육. 자, 최종적으로 a제곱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사가 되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넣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십사. 자, 전개하면 엑스 사승 마이너스 십 엑스 삼승 플러스 이십오 엑스제곱 플러스 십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. 계산하면 엑스 사승 마이너스 십 엑스 삼승 플러스 삼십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죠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자, 잘못 캡처가 됐죠? 자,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.